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공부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대목은 제십일 장 누멘적인 것의 표현수단입니다. 이 십일 장 안에 일 번이 직접적 표현수단이었고요. 이 번이 간접적 표현수단이었습니다. 삼 번이 예술에 있어서 누멘적인 것의 표현수단이라고 해서요. 음, 그 단락의 디귿번까지 우리가 했습니다. 오늘은 리을 부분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책 백삼십오 쪽 밑에서 넷째 줄이네요. 리을, 우리 서양인들에게는 고딕 건축이야말로 가장 누멘적인 예술로 보일 것이며 그것은 무엇보다도 그것이 지니고 있는 숭고성 때문일 것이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충분한 설명이 못된다. 보링어는 그의 책 고딕의 문제, Probleme der Gotik이라고 하는 책에서 다음과 같은 점을 보여준 공로가 있다. 즉, 고딕 건축이 주는 특별한 인상은 다만 그 숭고성에만 기초한 것이 아니라 하나의 태고적 주술의 조형 유산을 이어받는 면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에 기인한다는 것이며, 그는 이것을 역사적으로 도출하려고 시도했다. 네, 이 고딕 건축 양식이 숭고성만이 아니라 음, 태고적, 태고적 주술의 예, 조형유산을 받는다는 것 때문에 유럽 사람들에게 특별한 음, 인상을 주고 있다고 하는 거네요. 음, 재미있습니다. 그런즉 그에게는 이 책을 쓴 사람이요, 보링어, 보링어라고도 하고 보통 보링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름, 이 번역책에는 보링거로 되어 있네요. 보링거, 보링어. 예, 보링거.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고딕의 인상은 주로 마력적인 것에 있다. 음, 숭고성 같은 거는 이미 주어진 거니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니까요. 다시 강조할 필요가 없는데 여기 주술적인 어떤 힘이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마력적인 거죠. 그걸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의 역사적 탐구의 정당성은 어떻든 그가 이제 그 부분을 이제 고딕 건축 예술을 쭉 역사적으로 탐구해 왔다고 하는 거죠. 다시 봅니다. 그의 역사적 탐구의 정당성은 어떻든 그가 이 점에 있어서 방향을 옳게 잡고 있다고 하는 것은 확실하다. 음. 방향은 바르게 잡았다는 거예요. 고딕 양식이 주는 인상은 하나의 마력이며 이것은 숭고성 이상의 것인 것이다. 그러나 다른 한편 울머의 사원의 탑은 절대로 더 이상 마력적인 것이 아니다. 이것은 누멘적이다. 그리고 단순한 마력적인 것과 누멘적인 것 사이의 차이가 무엇인지는 바로 보링거가 그의 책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놀라운 건축물의 아름다운 사진에서 느낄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멘적인 것의 인상을 우리에게 자아내는 표현수단과 양식을 지칭하는 말로서 마력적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해도 무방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러한 위대한 사물들에 있어서 누구든지 마력적인 것을 깊이 감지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다. 네, 리을번도 뭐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지는 않습니다. 지금 누멘적인 것의 표현 수단을 쭉 설명하고 있잖아요. 특별히 삼 번에서 예술에 나타난 누멘적인 것의 표현 수단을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술, 건축 이런 것들로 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딕 건축이 굉장히 뾰족하잖아요. 하늘 높이 솟았죠.
그러한 서양의 건축물 안으로 들어가면 장엄미 같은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거의 그 고딕, 주로 이제 성당이죠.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마치 그게 우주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십자가 첨탑 안에 뾰족하게 올라가 있거든요. 천정도 거의 예, 뾰족하게 위로 솟아 있고요. 그러니까 하늘을 연상하게 됩니다. 제가 쾰른에 한 일 년에 있을 때 아주 유명한 그 고딕 성당에 여러 번 가봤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쾰른 돔 성당이죠. 쾰른 돔 성당. 굉장히 큽니다. 수백 년 동안 지은 건데, 예, 그 안에 들어가면, 예, 그런 장엄미, 숭고성 이런 걸 느끼죠. 그러나 이, 지금 이 오토가 소개하고 있는 이 버링거는 숭고성만이 아니라 마력성을 느낀다. 그게 더 중요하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토는 그, 그 마력적인 거를 느끼는 거는 굉장히 누미노제 경험에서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 누미노제 자체는 아니다. 음, 그렇죠. 그래도 그게 하나의 통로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그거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다음 나가겠습니다. 미음. 예술에 있어서 숭고한 것과 마력적인 것이 제 아무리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누면적인 것의 간접적 표현 수단에 지나지 않는다. 서양 예술에서 보다 더 직접적인 표현 수단은 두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부정적이라고 하는 특징을 지니고 있다. 곧 어둠과 침묵이다. 음, 어둠과 침묵이다. 주여, 당신 홀로 어둠 가운데 있는 나에게 깊고 깊은 정적 가운데서 말씀하소서라고 테르 슈테기엔은 기도하고 있다.
어두움은 마지막 남아있는 광명을 지워버리려는 듯한 하나의 대조를 통해서 더욱 두드러지게 감지될 수 있어야 된다. 어두울 듯 말 듯 하여야만 비로소 신비한 것이다. 그리고 어두움의 인상은 숭고한 것이라는 보조수단과 결합될 때 완성을 이룬다. 시가 여기 인용됐습니다. 오 높으신 지존이시여, 적막한 영원 속에서 어두운 성소에 숭고히 거하시는 분이여. 높은 반원형 천장의 방이나 높은 수목의 가지들 사이에서 희미하게 비치는 어두움과 빛의 교차는 신비스러운 반광의 유희를 통하여 묘하게 살아나서 우리의 마음에 더욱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되며, 성전과 모스크와 교회 건물의 건축가들은 이 점을 잘 이용해 왔던 것이다. 소리의 언어에 있어서 어두움에 해당하는 것은 침묵이다. 야훼께서 그의 성전 안에 계시니 온 세상은 그 앞에 고요할지어다 라고 선지자 하박국은 말한다. 우리가 그와도 아마도 하박국 자신도 우리와 그리고 아마 하박국 자신도 이러한 침묵이 역사적 발생론적으로 볼 때 불길한 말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불안감, 따라서 차라리 침묵을 지키는 편이 낫다는 태도에서부터 유래했으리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이미 더 이상 아는 바가 없다. 하나님께서 현존하시니 우리 안에 모든 것은 잠잠할지어다 라고 노래하고 있는 테르스테겐이나 우리나 모두 그것과는 전적으로 다른 별개의 동기로부터 침묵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것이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침묵이란 현존하는 누멘의 느낌에서 오는 직접적인 작용이다. 그리고 여기서도 역시 역사적 발생론적 고리의 연결로서는 더 높은 발전 단계에 있어서 나타나고 존재하는 현상을 설명하지 못한다. 불길한 말은 삼가는 원시인들 못지않게 사실 하박국과 테어스테이겐은 물론이요, 우리들 자신도 종교적 심리 탐구를 위한 흥미있는 소재가 되는 것이다. 어두움과 침묵, 음, 이게 누미노제의 직접적 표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둠과 침묵은 표현되는 건 아니죠. 표현을 억제하는 거죠.
더 이상 어떤 음, 것으로 표현 음, 할 수 없을 정도로 장엄한 그 어떤 것에 대한 경험이기 때문에 어둠과 정적 음, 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침묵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뭐 앞부분에 나온 거지만 또 참고적으로 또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이거 요 부분을 또 오해하면 안 되니까요. 침묵과 어둠이지만 그러나 계속 그렇게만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논리와 이성과 합리성을 뛰어넘는 경험이지만 그게 아, 그걸 또 합리적인 언어로 표현해낼 수밖에 없는 음, 그러한 음, 어, 당위 아니면 그러한 어, 우리 한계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거를 그냥 무조건 정적과 침묵과 어둠으로만 내맡겨 두는 것으로는 음, 누미노제의 경험의 모든 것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결국 그거를 표현해야 되니까요. 그러나 그 표현의 것들은 다 간접적인 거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거죠. 비읍, 침묵과 어둠 외에도 동양의 예술은 강한 누멘적인 인상을 표현하는 제삼의 수단을 갖고 있다. 곧 공과 광활한 공백이다. 공이요. 뭐 공즉색, 색즉공이라고 할 때 그 공입니다. 빈 공, 공자요. 공간할 때 공. 광활한 공백, 여백이죠. 각주로 여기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이러한 요소는 물론 서양에도 알려져 있다. 우리 시인도 드넓은 초원에 혼자 있노니 그렇게도 고요하고 엄숙하구나 라고 말한다. 광활한 공백은 말하자면 수평적인 것에 있어서 숭고함이라고 할 수 있다. 광막한 사막과 끝도 없는 변화도 없는, 끝도 없고 변화도 없는 대초원지대는 실로 숭고한 인상을 주며 감정 연계의 원리에 따라 우리와 같은 서양인들에게도 누멘적인 것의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음. 건물의 배치와 배열을 중심으로 하는 중국의 건축은 이 점을 현명하게 사용하여 우리 속에 깊이 파고든다. 중국 건축은 높은 홀이나 당당한 수직선을 통하여 엄숙한 인상을 자아내는 것은 아니다. 이런 건 이제 서양 건축이죠. 고딕 이런 데서 나타나는 거. 어, 비슷한 그 장엄한 어, 건축 방식입니다. 중국은 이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사용하고 있는 공지, 안마당, 그리고 앞들의 조용하고도 넓은 공간보다도 더 엄숙한 것은 없다. 음, 공과 여백을 살리는 중국 건축의 특징이라고 하는 거죠. 남경과 북경에 있는 명대, 명나라, 네, 황제의 분묘들은 이것의 가장 좋은 예로서 전체 경관의 광활함을 건축 구도에 끌어들이고 있다. 이보다도 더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은 중국 회화에 있어서의 공백이다. 여기서 우리는 그야말로 공백을 그리는, 그리고 그것을 느낄 수 있게 만들며 이 독특한 소재를 다양하게 변화시키는 예술에 접하게 된다. 거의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그림 정도가 아니다. 또한 간략한 획과 보잘것없는 도구로서 가장 강한 인상을 창조하는 것을 양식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많은 경우에 있어서 특별히 명상과 관계된 그림들에 있어서는 공백 자체가 그림의 대상, 그것도 주 대상이 되고 있다는 인상을 우리가 받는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전에 신비주의의 무와 공에 대해서 그리고 부정적 찬송들의 마력에 대해서 말한 말을 기억함으로써 뿐이다. 어두움과 침묵과 마찬가지로 이 공백은 하나의 부정이기는 하나 전혀 다른 것이 실현되도록 모든 이것과 여기라는 것을 떠나버린 그러한 부정인 것이다. 네. 음, 특히 어려운 이야기는 많지 않죠.
이게 번역이기 때문에 확 와닿지 않는 게 있긴 하겠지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는 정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 누미노제를 표현하는 건데 주로 여기서는 예술을 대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지금 우리가 이건 비읍, 아, 요 부분에서 그리고 앞에 이제 아, 미음 부분 그리고 또 그 앞에 우리가 리을 부분서부터 했는데 여기서 오토는 근데 고딕 서양의 그 예술, 건축, 그리고 중국의 건축, 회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이 누미노제의 그 표현에서 아, 직접적인 것은 음, 그거다. 아, 침묵, 어두움, 공, 공간 음, 이런 것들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서양과 동양 가릴 것 없이 그 어떤 말로 이렇게 확 적극적으로 나타낼 수 없는 아, 경험을 한 거기 때문에 그것을 네거티브하게 하는 겁니다. 침묵, 어, 어두움, 공이요. 그럼 많은 것을 쏟아내는 방식이 아니라 어, 걷어들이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안목들이 우리들에게 필요하지요. 예. 예배만 하더라도 좀 그런 점에서 우리가 반성해야 될 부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예배가 너무 많은 걸 쏟아내잖아요. 그 필요하긴 합니다. 음악도 있어야 되고요. 설교도 있어야 되고 말씀에 읽는 것도 있어야 되고 등등 두루두루 많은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자칫하다가는 근원적인 것을 놓칠 우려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예배라고 하는 게 예전을 거의 무시하잖아요.
미국에 있었던 어떤 부흥운동, 전도 집회, 아, 그런 정도 수준, 그 형식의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거는 이러한 아, 누멘적인 것을 종교 의식으로 표현하는데 한 점과 연관해서 생각하면 좀 수준이 낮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걸 완전히 우리가 또 무, 뭐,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방식으로라도 하나님 경험이 거기에 나타나게 된다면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예배의 예전이라고 하는 거는 음, 지금 이 오토가 그 누멘적인 것에 어, 어떤 예술적인 표현에서 말하고 있는 그러한 대목과 연관해서 생각한다면 침묵, 어두움, 뭐 공, 어, 이런 것들을 잘 살려내는 어, 예배 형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일반 청중들이 받아내기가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늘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에서 뭐 이렇게 싸우고 뭐 사고 팔고 뭐 그런 식으로만 세상을 경험하니까요. 신앙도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하나님과 흡사 주고받고 거래하는 식이죠. 그래서 자기의 종교적인 욕망 이런 것들을 표현해내려고 애를 많이 쓰는 겁니다. 찬송도 열광적으로 부르고요. 뭐 열광적으로 부를 때가 있긴 있어야 합니다만 늘 그런 식으로만 떨어지는 문제가 있는 거죠. 또 간증하고요. 뭐 등등 그러한 식은 이러한 어두움, 침묵, 공이라고 하는 누미노제 경험의 가장 바른 표현으로부터 좀 떨어져 나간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